16만 1890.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한국콜마입니다. 한국콜마, 은 동사는 2012년 10월 한국콜마로부터 분할되어 설립되었으며 화장품 ODM 사업과 제약 CMO 사업, HB&B 사업을 영위함 화장품 업계 최초로 국내의 ODM 방식을 정착시키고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서 과감하고 지속적인 투자와 기술 개발로 업계 선두 지위를 유지하고 있음. 사업 부문별로는 한국콜마 및 해외 자회사, 중국, 미국, 캐나다는 화장품 ODM 사업을, 자회사 HK이노엔은 전문의약품과 HB&B 사업을 영위함. 기업 개요 대시 2012년 10월 한국콜마홀딩스, 구 한국콜마, 로부터 분할되어 설립. 화장품 및 의약품의 주문자 표시 제조 및 판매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국내 최초로 국제기준 CGMP인 ISO 22716 인증 획득. 화장품 ODM OEM 시장 내 선두를 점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투자와 기술 개발로 업계 내 입지 강화에 주력. 대시 중국과 미국, 캐나다의 화장품 제조 및 판매 현지법인을 자회사로 보유하고 있으며 의약품 제조 및 판매하는 HK이노엔, 주를 인수 제약부문 시너지 효과 기대 재무 대시 화장품의 판매 증가로 화장품 ODM 수주가 증가하였으며 자회사 HK이노엔의 의약품, 건강식품 판매 증가, 신규 편입된 자회사들의 매출 반영으로 전년 대비 외형 성장 대시 매출 증가에도 원재료 가격 상승에 따른 원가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하였으며 유형자산 손상 차손 발생 등 기타 수지 및 금융수지 저하로 순이익 적자 전환하였음. 대시 실내 마스크 해제 등 방역정책 완화로 색조 화장품 등의 ODM 수주 증가가 기대되며 자회사 HK이노엔의 양호한 성장세, 중국과 캐나다 법인의 실적 개선 등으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듯. 2023년 5월 4일 기준 장마감 한국콜마의 시가총액은 9,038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한국콜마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235위입니다. 한국콜마의 상장 주식수는 2288만 1180주입니다. 한국콜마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한국콜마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13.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53.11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44.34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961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29,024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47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961원이고 추정 EPS는 2,947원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36배, 29,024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1.27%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54,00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번지 217억 원, 843억 원, 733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번지 606억 원, 435억 원, 마이너스 41억 원입니다. 한국콜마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99번지 62%이고 유보율은 5665.43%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